세 번째 주인공으로 선정해 주셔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인천항만공사 창립 이십 주년을 축하의 말씀을 전달드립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에 청경해운에 입사하여 인천항에서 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먼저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 이래 육십여 년간 일본, 중국, 동남아, 러시아 항로 정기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는 청경해운 인천사무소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어, 현재는 더불어서 한국해운협회 인천지구협의회 위원장을 맡아 인천에 기항하는 국적선사들을 대표하여 회원사들의 권익신장과 해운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목표로 항만 운영과 개선, 발전 등 여러 분야에서 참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한국해운협회 인천지구협의회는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에 설치되어 인천항만의 특수성을 바탕으로 원활한 운영이 가능하도록 활동 중에 있습니다. 어, 내부적으로는 인천항에 입항하는 선박들과 회원사들의 항만 경쟁력 확보, 안정성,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인천지방해양수산청, 인천항만공사 등의 단체와 더불어 활동 중이며, 외부적으로는 전체 항만의 문제점이나 개선사항 등을 유관 단체들과 함께 논의하며 인천항의 발전이라는 목표 아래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항만공사의 임직원 여러분들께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어, 향후 과거의 이십 년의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인천항과 동바다에 성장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항만공사가 되길 바랍니다. 인천항만공사 화이팅!